자, 안녕하세요. 현명한 중고차 김여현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영상을 보시고 또 30대 중반의 고객님이 저희 현명한 중고차로 연락을 주셨는데요. 현재 신용 회복 중이시고 15회를 납입하셨고요. 현재 직장 생활을 열심히 하고 계시는 고객님이신데 필요하신 차량은 연비가 좋고 잔고장도 없고 엔진 미션 튼튼한 차량으로 요청을 해주셨고, 고객님 제일 중요한 사항이 월 불입금을 30만 원대로 좀 맞춰달라고 요청을 해주셨어요. 차량이 정말 필요하신 상황에서 현재는 월 렌트로 한 50만 원 정도가량의 렌트료를 내면서 차량을 이용을 하셨고, 오늘 출고해드린 차량은 우리 고객님 요청사항을 다 만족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 연비도 굉장히 좋은 니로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컨택을 했고요. 월 불입금도 30만 원이 넘지 않는 금액으로 차량 출고를 도와드릴 수 있었습니다. 자, 오늘 차량 너무 깨끗하고 좋은 차량이니까 영상으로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2018년식 니로 하이브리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오늘 고객님은 신용 회복 중이시고 일하시면서 차량은 꼭 필요하셔서 렌터카를 월 50만원 이상씩 납부하시고 운행 중이셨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니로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월 렌트료보다도 20만원이나 저렴한 월 30만원대로 차량 대금, 이전비, 부대비용까지 전부 맞춰서 전액 할부로 진행을 해드렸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에 미세 누유나 누수조차 전혀 없는 정말 깨끗하고 좋은 차량으로 컨택을 해드렸고요. 주행거리도 11만 킬로로 연식 대비 나쁘지 않고 소형 SUV 차량이지만 2열과 트렁크 공간이 넓어서 상당히 실용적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고요. 우리 고객님이 일 때문에 주행거리가 많아서 연비 좋은 차량을 요청해 주셨는데 연비와 고객님 가족들과 패밀리카로 사용하시기에도 정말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고객님도 회복 중에 이제 차량을 구입할 수 있는 루트를 모르시기 때문에 50만 원이라는 굉장히 거금을 내시면서 차량을 이제 타오셨던 고객님이신데 20만 원이나 저렴한 30만 원대로 이제 본인의 차량을 출고를 해드릴 수 있는 상황이니까 우리 고객님처럼 회복이나 회생 중이나 신용이 좀 안 좋아서 차량이 꼭 필요하신데 구입을 못 하시고 고민만 하고 계신 분들 계시다면 상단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자, 언제든지 상담 친절하게 해드리고 고객님들 상황에 딱 맞는 좋은 차량으로 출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